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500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00장입니다. 물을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 우리의 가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 그누가 던지려나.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빨리 생명줄 던지어라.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보아라 저 형제 빠져간다. 이 구조선 타고서 속히 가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어서 생명줄 던지어라. 저 형제 지쳐서 허덕인다. 시험과 근심에 거센 풍파 저 형제를 휩쓸어 몰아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위험한 풍파가 곧 지나고 건너편 언덕에 이르리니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곧 생명줄 던져서 구원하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아멘. 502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131편입니다. 시편 131편 1절로 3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예, 오늘 131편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131편은 짧은 그런 시편 중에 하나죠. 가장 짧은 시편은 두 절짜리인데 세 절짜리도 몇 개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짧은 시편 가운데 하나인 131편은 짧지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마땅히 가질 수밖에 없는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 또 그것으로 인한 절대적인 그런 평안이 있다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그런 시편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다윗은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아가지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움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아주 분명하게 정통성 있게 그렇게 왕으로 세움을 받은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왕이 되기까지는 10년이라는 그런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서 10년이라는 그런 세월 동안에 사울은 오히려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이유 때문에 핍박을 받고 쫓겨다녀야 됐단 말이죠. 그런데 다윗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어떤 그런 무력을 사용해서 왕위에 오르지를 않고 오히려 그 모든 것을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또 그가 저주를 받을 때에도 훼방을 받을 때에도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심판에 맡기고 겸손함으로 그 영혼이 늘 평안한 상태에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 같으면 왕이 됐는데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기름 부으시고 요즘 말로 하면 임명장을 받았는데 만약에 누가 그것을 방해한다면 힘을 써서라도 그것을 차지하려고 했을 것이고, 만약에 그게 안 된다 그러면 빨리 포기해버리거나 아니면 어떤 방법이라도 썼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와 같이 자신을 희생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자신과 같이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그분을 의지할 것을, 그래서 그 가운데서 평안을 얻어야 할 것에 대해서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 말씀에 보면 참된 성도는 마음이 교만하거나 눈이 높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교만한 마음이 있는 그런 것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요. 마음과 눈과 행실입니다. 어떤 사람은 행동으로는 실제 나타나는 것으로서는 교만하지 않아 보여도 그의 눈과 마음에 교만이 들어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그런데 이 세 가지 면에서 모두 겸손하다고 스스로 자신을 표현하고 있는데, 마음이 교만하지 않고 눈이 높지 않으며 또 큰 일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교만한 사람은 때로는 자기가 어떤 큰 일을 해냄으로 말미암아서 그것을 내세우고 그것을 자랑함으로 말미암아서 교만을 나타내게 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나아가서는 감당하지도 못할 큰 일을 하려고 헛된 마음을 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을 통해서 자신의 교만하지 않고 겸손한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또 2절에서는 참된 성도는 영혼이 조용하고 평온하다, 그리고 평온한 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자신을 젖된 아이에 비유하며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젖된 아이는 젖을 먹기 위해서 보채고 우는 어린 아기의 상태에서 벗어나서 더 이상 젖을 찾아서 울지 않고 안달하지 않는 성숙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젖을 먹는 애기와 젖을 뗀 애기가 사실은 실질적으로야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볼 때는 별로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러나 다윗이 볼 때는 그게 큰 차이라는 거예요. 젖을 먹는 애기는 배고프면 젖을 찾아서 막 울고 떼쓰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젖을 먹지 않는 애기는, 젖을 뗀 애기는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그럼 이게 아주 별로 큰 차이도 아닌데 왜 큰 차이라고 생각했냐면, 예수님도 그런 말씀하시잖아요. 너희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 해도, 그런 믿음만 있어도 산을 옮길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젖된 아기 정도의 성숙함만 있어도 감정이나 욕심 때문에 안달하고 불안해하지 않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조용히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그분의 임재 안에서 만족을 찾고 그분의 팔 안에서 평화롭게 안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참된 성도가 할 수 있는 일은 3절과 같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라는 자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 없는 소망은 헛된 것이고 소망 없는 믿음도 무의미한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께 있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소망은 다윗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안에서 소망을 가지시고 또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믿음으로 굳게 서시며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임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참된 평안과 기쁨을 얻을 수가 있고 하나님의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그렇게 성장하고 자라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서 소망을 갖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그리고 이 한 주간이 주의 참된 평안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잠에서 깨어나게 하시고 먼저 주님을 아버지 찾게 하시고 부르게 하시고 바라보게 하셨사오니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은혜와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찾는 자들은 하나님 안에서 아버지 겸손함으로 말미암아 또한 주님을 찾는 믿음 안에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평강과 은혜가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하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도우심으로 말미암아서 성숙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믿음 위에 믿음 더해 주시고 믿음으로 인한 소망이 아버지 넘치게 해주시옵시며 소망 가운데서 믿음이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분명하게 드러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과 소망 안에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소망을 갖게 하시고 소망 안에서 믿음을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굳게 해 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하나님이여 주의 모든 은혜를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살아갈 때에 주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소서. 안전하게 하시며 하나님 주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보호하심을 받게 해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범사에 하나님이여 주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구하는 것 아시는 주님, 아버지는 필요한 것을 구할 때마다 하나님 넘치는 은혜로 풍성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자에게 새 힘 주시옵소서. 병든 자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참된 기쁨과 은혜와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하나님 바람이 많이 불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눈이나 비도 아버지 하나님이 조금씩 내리는 그런 아버지 날씨입니다. 하나님 날씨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몸이 상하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시고 특별히 요즘 감기와 몸살과 독감이 많이 유행하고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아버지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며 인도하소서. 모든 성도들 강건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한량없는 주의 사랑과 은혜가 모든 성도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할 때에 모든 말씀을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